저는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옆구리에 시커먼 거 금이야 옥이야 끼고 다니지 않습니다. 예장합동, 예장통합, 이단 여부를 여기서 판단하던데 이들은 누가 판단하나요? 고민 없이 멍하니 예장합동, 예장통합, 기독교 세뇌이긴 도찐개찐이라 여겨지는 안타까움에 제가 꾸며낸 이야기를 해보고 있습니다. 허망한 논쟁과 비난과 광기로 시간을 잃어버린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들 코리아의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성경에 감염되어 있습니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로 항체를 만들겠습니다. 예수께서 죽으면서까지 실천하셨던 사랑의 복음을 아름답게 가꾸어내고 싶습니다. 그 사명에 동참하실 선지자를 찾고 있습니다. 저는 기독교인이 아니기에 선지자로 할 수 없습니다. 예언을 선생님들께 전해드리는 예언자입니다. 제가 담당할 임무는 그것이고 선지자분들께서 생겨나셔야 합니다. 그렇게 제가 드리는 예언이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예수로 담아봅니다. 복음이란 이름이 텅 비어있기에 복음으로 담아봅니다. 예언자의 꾸며낸 이야기로 땅에 글씨를 써봅니다. 어, Go West, Go West 어, 하면서 미국이니까 뭐 이런 어, exceptionalism 음, 이런 게 만들어졌습니다. 예. 어, 당연히 아우구스티누스적 청교도로 교리를 만드셨습니다. 음, 어, 이발소 그림으로 뭐 그런 거예요. 음, 인디언하고 막 맹수를 몰아내시고 하늘에는 하얀 옷을 옷에 이제 금발 백인 천사께서 성경을 대, 들고 계시죠. 막 구름 타고 내려오시면서 음, 손오공이죠. <laughs> 뭐, 어, 뭐 그런 그짓거리 한 거를 뭐 Manifest Destiny 뭐라고 했어요. 아, 각종 독재 권력들이 교리로 삼았죠. 예. 그리고 많이 어, 죽었습니다. 예. 아, 자기 듣고 싶은 대로 해석하며 땡깡을 부리는 거죠. 예. 어, 여기저기 똥을 싸지르고 어, 나만 바라봐 뭐 이 이겁니다. 예, 결국은. 예.
더럽다고 피해서 음, 공격당할까 두려워서 어, 그런 우리의 반응에 어, 기고만장하게 여전히 똥을 싸댑니다. 음. 어, 저기 멀리서 막연히 책임 없는 조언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예. 그렇게 회피하여 어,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겁니다. 음. 사방에서 쏘, 똥을 싸지르는 것도 뭐 그러고도 떳떳해요. 음. 아, 이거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 전체가 어, 만연하고 또 피해를 보는 겁니다. 예. 예. 똥을 싸는 자에게 어떤 말을 하면 하던 간에 어, 그 똥 싸는 그자들은 자신들이 듣고 싶은 대로 해석할 것입니다. 예. 할 줄 아는 거라곤 뭐 땡깡 부리는 거밖에 없어요. 예. 말귀를 못 알아쳐먹는 건지 일부러 그러는 건지 참 뭐 그렇습니다. 예. 똥 싸는 자의 땡깍이라는 것이 어, 분류 그런 하는 언어들이에요. 예. 어, 음. 듣는 사람이나 그 말하는 본인 스스로도 어, 살, 삶을 낭비하게 만드는 그 분류의 언어입니다. 예. 아무 쓸데가 없죠. 음. 아, 그 분류의 언어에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음. 말이라는 게 항상 상대방과 오류 수정을 해줘야 하는데 막 말을 얼버무리면서 얼버무리면서 어, 빙빙 막 돌리죠. 어, 어, 상대방 반응이나 좀 살피다가 어, 그 키워드를 찾아내려고 하는 의도가 있어요. 예. 어떤 단어를 쓰면 이런 작자고 또 어떤 단어를 쓰면 저런 작자다. 어, 이들은 그렇게 단정 어, 하면서 살아왔어요. 예. 뭐 같은 키워드를 쓰는 사람들끼리는 뭐 환호하죠. 예. 근데 이제 자기와 다른 언어와 사람들을 아, 말살하려 합니다. 예. 어, 언어적으로 조작당하면 어, 평생 세상을 또 인간을 그렇게 보게 되나 봐요. 예. 내가 알고 있는 낱말의 개념을 우선 설정해 보시고 어, 나의 생각이 그 개념을 증명할 수 있는지 한번 스스로 자문해 보세요. 예. 말에 속지 마세요. 어, 내가 한 말이라도 내 말에 속지 마세요.
그렇게 할 수 없다면, 내가 내 말을 증명할 수 없다면, 어, 그건 어, 선생님들 그 자신들의 생각이 아닙니다. 그거 세뇌받은 겁니다. 예. 그동안 바보 멍청이로 살아오신 겁니다. 말에 속아온 것입니다. 예. 올무에도 어, 올무가 참 많아요. 그 덫이죠. 음, 우리가 사는데. 아, 우리가 만만해 보이면 이렇게 분류하는 자들이 죄인을 만들기 위해 이것저것 별트집을 다 잡고 똥 쌀 준비를 합니다. 예. 좌파가 어디 있고 우파가 어디 있습니까? 예. 어, 너만 구원받았고 나는 아니고 뭐 이따위 식의 아, 얘기들이에요. 예. 그 사람들에게는 저 사람이 평생 빨갱이인 겁니다. 또 저 사람에게는 그 사람이 평생 수구 꼴통인 거고요. 예. 자기 말에 자기가 어, 속게 되는데, 아, 그러지 마세요. 내 입으로 키워드를 말하고 있지만 내가 생각해보지도 않은 말일 수 있습니다. 예. 아무 생각 없이 똥만 싸게 될 수 있습니다. 똥쟁이들은 변태를 거쳐 상극의 모습으로 어, 살들인 배설의 모습으로 인간 세상을 가득 채웁니다. 삶을 분류하고 인간을 분류하고 공동체 우리 사회를 분류하는 이들과 잘못 엮이면 낭비되는 에너지가 어마무시합니다. 어, 사람을 잘 알아보는 것이 어, 일의 시작이자 끝이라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닌 듯 싶어요. 예. 어, 더불어 사는 어, 나도 어, 똥, 땡깡 부리는 똥쟁이는 아닌지 한번 자문해 보셨으면 합니다. 음, 이게 변태로 진어, 진, 진행되기 전에 어, 어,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예. 어, 선생님께서는 자신이 누구신지 알고 싶지 않으세요? 음. 어, 세뇌받은 그가, 땡깡 부리는 그가 어, 나라고 생각하세요? 음. 아, 무거운 얘긴데 음, 이름표 달아매지 않고 설명할 수 없음에 세상에 없던 얘기들을 만들어 봅니다. 예. 백이었던 시절에 몸을 얻었기에 백의 소리의 합당함을 보입니다. 합당한 자들에게만 백의 소리를 보입니다. 초라하다고 하기에 하찮은 돈이라 눈에 담지 않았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드리겠습니다.